제가 사고를 쳤습니다. 자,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플라잉스퍼 육 점 영 벤틀리를 제가 사게 됐습니다. 천이백에 이천육 년식 이십만인데 이 육천 씨씨의 벤틀리, 천이백만 원짜리 벤틀리는 사면 어떻게 되는지, 수리비가 얼마나 나오는지. 자, 외관부터. 단차가 안 맞아요. 제 손가락이 들어가요. 손가락이 들어가. 어, 몰딩 떨어지고, 여기 보면 뭐 실 깨지고, 그죠? 자, 그리고 휠캡도 없고요. 음, 눌러볼까? 아, 요거 굉장히 흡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좀 더 살펴보면, 자, 진짜 외관 상태는 정말 안 좋아요. 여기 보면 이 야매칠도 이런 야매칠이 없어. 일단 한번 시운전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차 상태 떠보고 고장 코드도 찍어보고, 그 다음에 수리비랑 이런 것들 대충 얼마 나올지를 제가 한번 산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뭐 우드 같은 거, 뭐 실내 우드 같은 것들도 크랙이 많이 갔어. 그 다음에 경고등, 엔진 체크등 들어와 있고요. 진짜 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전자파킹, 전자파킹 경고등도 들어오고 타이어 공기압도 들어와요. 운행을 한번 해보자. 야, 이건 뭐 거의 저 세상 가야 되는 차 같은데.
후방 카메라도 안 들어오고.
어이, 야, 후방 카메라도 안 들어오네. 어차피 뭐 팔차가 아니기 때문에 뭐 탈차도 아니고. 근데 어쨌든 그래도 제가 또 독일 삼 사의 십이 기통은 다 갖고 있지 않습니까? 벤틀리도 십이 기통을 갖고 있어야죠. 언제든 고객님의 차를 위해서 희생할 정신이 돼 있습니다.
진짜 습니다.
벤틀리가 부품들이 워낙 비싸기 때문에 제 차를 희생해야죠. 어! 들었어? 거의 달구지 수준인데? 그리고 이게 하체가 안 좋아서 그런지 이게 서스, 서스펜션이 이게 털리는 느낌이 왜 이렇게 들지? 쇼바의 느낌도 굉장히 안 좋고, 그리고 핸들도 틀어져 있어. 한 십오 도 정도 틀어져 있는데? 뭐니 이건 또? 감지기 아니냐?
후방 감지기 아니에요.
지 혼자 막 올리네. 미션도 괜찮은 것 같은데 엔진 체크등도 한번 살펴보고, 하, 엔진 쪽에 얼마가 들어갈지, 정말 정석으로 수리했을 때 얼마가 들어갈지를 한번 보자고. 그리고 벤틀리가 이게 또 페이톤이랑 호환되는 부품도 많잖아. 일단 넘어보자.
같은 차대라고 보면
어. 어우, 뚜껑? 뚜껑? 하체가 그냥 다 작살난 것 같아요. 두둑 소리도 나네. 하체는 뭐 그냥 개쓰레기입니다. 앞에 하체는 다 갈아야 될 것 같아. 탈라면. 어우, 야. 아우. 자, 리프트에 올려서 심층 분석하자고.
일단은 제 디스크, 이거 패드는 아직 남았는데 디스크가 엄청나게 많이 닳았네요. 지금 앞 디스크 교환해야 되고요. 뒷바퀴 역시도 지금 디스크 안쪽 보시면 이 턱이 턱진 모습을 보면 디스크도 지금 교환을 해야 돼요. 그 테이프를 붙여놓은 건지 이거 이쪽 보니까 뭔가 지금 이 안쪽이 깨졌을 것 같은데 이거. 야, 이거 엄청 비싼데. 지금 보면 볼수록 이 외관 상태에 굉장히 감탄을 하고 있어요. 통통통 울리는데요. 톡톡톡 울리는 느낌이 없어요. 면 잡을 때 쓰는 퍼티가 깨졌는데 이 깨진 틈으로 지금 녹이 보이고 있어요 지금. 이게 알루미늄 바디로 알고 있는데 제가 지금 벤틀리 마크가 보이는 거를 봐서 순정 배기 같은데 여기도 벤틀리 마크가 있고요. 소리가 제가 여, 봤던 벤틀리 중에 제일 커요 지금. 머플러 쪽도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소리가 클 리가 없는데 순정 상태의 배기라면.
하체 소리는 왜 이렇게 나는 거야? 그치? 그치? 아, lower arm 작살났네 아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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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줘. 부싱이 아예 없어. 다 털려가지고. 보여? 네, upper arm에서도 소리 많이 날 것 같고 일단 lower arm 이 상태가 심각하네. 어, 생각보다 오일이 안 새고 생각보다 괜찮네요. 밑에는 하체 말고는. 링크도 생각보다 괜찮고. 오, 뭐야? 아, 이거 봐봐, 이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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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봐봐. 어, 막 움직이지 여기. 요거 요거 요거. 그 옆에 볼이랑 비교해 봤을 때 봐봐.
네.
완전 볼 작살났지 이거. 네? 이쪽 upper arm도 뭐 찢어지기 마찬가지야. 이것도 AUDI 계열이라 이 upper arm이 크기도 작고 제일 잘 나가. 상하 이 차가 무거운 데다가 상하 하중을 받다 보니까 오, 이것도 볼 똑같이 나갔네. 어떻게 이렇게 나가냐? 어, 이것도 자, 양쪽 비교해 봤을 때요. 이 볼이 심각하게 나왔어.
우와, 어떻게 고무 몰딩에서 퍼티 쪼가리가 나오네. 퍼티가. 이게 지금 퍼티거든요. 고무 몰딩인데 퍼티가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다행스러운 거는 문짝 볼트 큰 흔적은 없다는 거. 문짝 볼트 푼 흔적은 없습니다. 제 생각인데 그냥 교환을 해야 될 문짝을 살, 어, 어거지로 살린 게 아닌가.
야, 너 내 차 너무 까는 거 아니야? 내 차라고.
이게 벤틀리 본넷 여는 방법은 본넷 살짝만 들어주시면 이 벤틀리 마크가 올라와요. 벤틀리 마크를 올려서 열면 돼요. 근데 지금 지옥에서 온 벤틀리를 보시면 일단은 겉으로 봤을 때 뭐 지금 녹이 많이 슬어 있죠, 볼트들. 그마저도 얘는 또 볼트 형상이 달라요. 얘는 앞에 카바도 이게 볼트로 돼서 볼트로 풀어야 될 것 같이 생겼는데 빠집니다. 지금 보시면 다 지금 깨져서 떠 있어요. 여기는 아예 고정 부위가 날라가고. 아, 벨트도, 벨트도 상태 안 좋네요. 팬벨트. 겉벨트를 교환해야 되는데 손가락이 안 돼요. 네 개 이렇게. 네 개가 채 안 들어가요. 예, 이렇게. 자, 이제 시동 걸어서 고장 코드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 시대 벤틀리랑 AUDI 차량들도 그렇고요. 시동 거는 게 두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키로도 시동을 걸 수가 있고요. 어머?
뭐야? 뭐, 뭐야? 차키 떨어졌어?
어머? 어머?
어.
야, 이거 차키가, 이거는 순간 접착제 좀 발라놓으면 꽤 오랫동안 쓸 수 있을 거예요.
분석을 우리가 지금 설명을 하자고.
네. 이상이고요.
일단 산소 센서, 음, 그 다음에 배기 온도 센서, 브레이크 부스터 압력 센서는 이제 진공이 새거나 그러면 브레이크가 딱딱해지니까 브레이크에 압력 센서를 달았는데 신호가 이상하다.
나는 엔진 내리고 시작해야 된다는 뜻이죠.
이건 진공이 샌다는 소리예요. 자, 근데 터보차저 위치 센서도 부적절한 신호래. 그 다음에 솔레노이드 밸브도 단선이래요. 자, 이건 모두 다 진공으로 작동이 되기는 거기 때문에 제가 진공만 잡으면 이 부분들은 다 해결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엔진 컨트롤 이 유닛의 부적절한 신호는 엔진 컨트롤 유닛, 그러니까 이씨유 이의 고장 코드가 있다는 소리예요. 그럼 자, 자 이거 여기도 터보차저 이 위치 센서가 이상하다고 하잖아요. 잘하면 이게 진공을 잡으면 이 모든 게 다 잡힐 수가 있어요. 근데 배기 온도 센서는 이거는 수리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이거는 겁나 비싸요. 몇백만 원 하거든요. 근데 이거 수리가 가능하니까 수리할 수 있고, 산소 센서는 갈아야 될 것 같고, 뱅크 일에 센서 일, 그리고 엔진 쪽.
일,
음.
뱅크 일의 센서.
어, 그럼 온도 센서는 뱅크 일에 센서 일이 문제가 있는 거고, 산소 센서도 뱅크 일에 센서 일이네. 이거 사진 좀 찍어놔. 뱅크 일이면 조수석 앞쪽 센서가 문제가 있다고 뜨는 거예요. 그리고 차 진공 새는 거 한번 찾아보자.
네.
그리고 오일 새는 거랑 이런 거 전체적으로 한번 보자고. 자, 벤틀리들은 엔진 열이 많기 때문에 호스들이나 배선들이 경화돼 갖고 망가지는 경우도 많고, 그 다음에 냉각 라인의 문제도 많아요. 지금 자세히 들어보면 소리가 좀 나는 것 같아. 새는, 진공 새는 소리가 씩 하고 공기 새는 소리가 나는 것 같아. 이걸로 스코프를 이용해서 이 씩 소리 나는 게 나오는지 한번 보자고. 잠깐만. A 채널 일 볼트로 할까? 태연아, 박수 쳐봐. 들리시죠? 이 가까이 소리가 나면 이렇게 진공 새는 것 같은 쪽에다가 대봐.
오, 거기다, 거기.
아, 확증은
자, 이렇게 해서 지금 흡기 새는 데를 찾았으니까 저걸 먼저 수리를 하고 조치를 한 다음에 저희가 시운전을 해서 한번 해볼게요. 야, 우리 이거 산 거 대박인데? 이걸로 해서 베어링 소음이랑 이런 거 다 찾으려고 산 건데 엄청난 효과인데요. 진공만 안 새면 되니까 사실 개조해도 돼요. 근데 원래 갈기, 갈면 좋겠지만 지금 보니까 갈기가 좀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개조를 할 건데, 이거는 지금 실리콘 호스예요. 이거는 되게 잘 늘어나요. 어디에도 꽂히는 실리콘 호스인데, 얘를 끼면 진공이 되면 이 호스는 말랑말랑해서 흡입하면서 얘가 이렇게 쫙 빨려버려. 근데 그러지 않게 한번 개조해 볼게요. 왜냐면 이, 이 안에 들어가서 얘네 파이프들이 들어가면 그렇게 쪼그라들 일이 없으니까. 자, 이렇게 해서 터진 부분까지 얘를 밀어 넣는 거야. 안 들어가나? 이 실리콘 호스는 어지간하면 들어가는데 저 끝까지 들어가면 되는데, 얘 들어갈 정도만 딱 입구까지 가면 쪼그라드는 공간이 없이 얘네가 조립이 되게끔 제가 끼려고 하는 거야. 호스가 만날 때까지 이렇게 집어넣으면 쪼그라들지가 않지. 짱인데? 대박 사건. 흡기 새는 소리가 안 나. 자, 그러면 일단 견적을 한번 뽑아보자고. 자, 지금 벤틀리를 가지고 저희가 이제 외판, 이 외형은 지금 상태가 어떻고 수리비는 얼마가 나오고 이런 것들을 좀 정밀하게 체크하기 위해서 지금 여기 비알오토 솔루션에 나와 있어요. 착한 정비하고 정확한 수리를 하는 곳이라 정밀하게 정확하게 진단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냥 모르는 사람이 봐도 진짜 뭐 굴러다니는 택시보다 더 못해요. 그 다음에 저희가 지금 정비 쪽에서만 뽑은 것만 해도 사천만 원이 넘거든요. <laughs> 외판 수리도 상당히 기대되는데 얼마나 나올지.
아, 지금 이 차는요, 거의 보험 사기치기에 가장 최적화된 차예요. 이 차의 원래 본 칼라는 이렇게 블랙 계열이에요. 이게 원래 본 칼라죠. 지금 이쪽은 검정색, 여기는 보라색, 여기는 잘 모르겠는 검정색. 수리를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야 될지 감도 안 와요. 감도 안 오는데 만약에 한다라고 하면은 전체 도색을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지금 도장 품질이 카메라에 담길지 모르겠는데 이쪽으로 한번 찍어 보시겠어요? 갈라지는 게 혹시 나오나요? 네. 이 갈라지는 게 퍼티가 균열이 되어 있는 건데 요거는 백 퍼센트 판금을 구멍을 뚫어 가지고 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백 퍼센트 정상적인 판금 작업이 되지 않았죠. 여기 보세요. 끊어놓은 거 보세요. 정말 기술적으로 어떻게 이렇게 마스킹을 했는지 모르겠어요. 이런 부분은 어, 저희 업체에서는 이거 외판 수리 불가입니다. 안 합니다. <laughs> 돈 안 법니다. 이런 거 안 하고 맙니다.
그리고 이 보면 여기 이런데도 솔직히 수입차에서 이렇게 부식된 거 보신 적 있으세요? 이거 지금 부식이 제가 한두 군데가 아니라서 이런 것도 다 부식돼 가지고.
맞아요. 어, 이거 보세요. 이거 이, 어, 징그러워. 이 거미, 거미줄 봐봐요.
자, 어쨌든 차량 상태가 이 정도인데 이거를 그러니까 뭐 안 하는 건 알겠지만 이 정도의 상태라 그러면 지금 이 농, 그 부식된 것들도 다 깎아내고 외판을 제대로 똑바로 만들어서 전체적인 도색을 한다 그러면 어쨌든 뭐 범퍼도 탈거하고 막 그래야 되겠죠?
네.
그렇게 되면은 이게 어느 정도나,
예, 이게 정, 정상적으로 하면은 대략 한 천오백만 원에서 이천만 원 정도는 봐야 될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작업 소요 시간은 한 달 정도는 봐야 될 것 같고요. 작업을 하게 되면은 전체 아예 페인트를 쇠만 남겨두고 다 리무버로 까내야 돼요. 지금 이거는 예, 보수가 불가합니다.
아, 다 벗겨야 되는구나.
정확하게. 이렇게 본네트에도 이렇게 올라오고. 아, 진짜 어마어마하네요, 이거. 아, 저거 이런, 이런 벤틀리는 처음 봤습니다.
그 이런 그릴 같은 것도 혹시 교환하면 이게, 이것도 엄청 비싸겠죠?
네. 아, 비싸요. 제가 알기로 이거 범퍼 천만 원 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런 거 그릴도 막 몇백만 원씩 하겠죠?
네, 맞아요.
테일 램프도 보니까 삼백만 원 정도 하던데.
아, 이제 엄청 골치 아픈 차네요.
그죠? 저도 이게 어떻게 손을 대야 될지 몰라서 일단은 이 소비자분들이 과연 이런 벤틀리를 사면, 아니 이런 상태의 차를 산다면 네. 얼마나 수리비가 들어갈지, 그 다음에 정비비는 얼마나 들어갈지, 외판 수리비는 얼마나 들어갈지 이런 것들을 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미친 척하고 한번 샀습니다.
아, 아, 사장님 진짜 대단한 투자네요.
천이백에 차 상태를 보지도 않고 일단 보내세요 그랬어요. 천이백만 원 주고 샀는데 수리비는 이제 차값을 훨씬 넘는 거잖아요.
이거 휠 만소리 휠 짝퉁이죠?
네, 짝퉁입니다.
아,
봤는데 휠캡도 없고.
정말로 어떻게 wrapping 씌워놓은 것처럼 도색을 해놨네요.
네. 어쨌든 간에 그러면 <laughs> 도색비가 천오백, 이천이지만 이제 몰딩이라든가 그 다음에 그죠?
그쵸. 기타 부속가 더 들어가면은 중고를 사용해서 한다고 해도 이천오백은 넘지 않을까 싶어요. 이 엠블럼만 해도 엄청 비싸니까요. 그러니까 이거를 눈 가리고 아웅으로 해서 좀 저렴하게 정비를 할 수 있지만 원상 회복은 어렵고요.
야, 그럼
이거를 칠을 까내지 않고 도색을 하-, 해주겠다고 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한 칠팔백만 원에 해주겠, 해주겠다고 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지만 아, 이거는 손을 못 댈 것 같습니다.
아, 그 정도예요?
아, 네, 우리 사장님이 이거 컨텐츠 때문에 이걸 구입하셨다는 거는 대단한 모험이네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뭐 그런 부분들도 있고, 누가 박았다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 그럼 그 사람은 뭐 좆된 거죠. <laughs> 지금 이 상태도 박으면 안 되는 거예요. 어. 혹시 이 차가 지나다니시면은 무조건 피해 다니셔야 됩니다. 이거 왜, 왜 그러냐면요, 대물보상, 누가 대물보상에 대해서는 원상회복이잖아요.
그죠?
근데 이런 칼라는 본 적이 없는 칼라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박으면은 어, 사장님한테는 기회일 수 있겠습니다.
네, 제가 뭐 일부러 뭐 그렇게 하진 않겠지만
아, 그렇죠. 사장님한테는 기회일 수 있으니까.
어쨌든 간에 저는 이 차를 그냥 출퇴근용으로 애용을 하고 뭐 그러다가 이제 뭐 기회가 되고 뭐 벤틀리가 차량이 수리가 들어온다면 너무 비싼 부품들 때문에 고민을 많이 하실 거란 말이에요.
네. 그렇죠.
그때 이 차에서 야금야금 빼가지고 몇 대를 살리려고, 네, 부품으로 살리려고 제가.
차 새생명 기증하는 차.
그죠? 그리고 컨텐츠도 찍고, 그러면 저는 충분히 이 천이백만 원에 대한 가치는 충분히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러면 어쨌든 이 차는 회생 불가한 걸로.
네. 그죠? 아, 저 이천만 원 줘도 저 안 할 겁니다.
요런 오래된 수입차, 거기다가 좀 고가의 수입차죠. 요런 차량을 샀을 때 지금 어떻게 문제가 되고 얼마나 수리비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게 운행을 할 수 있는지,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보편적으로 일반적인 사람들은 정상적인 수리를 하면서 탈 수는 없는 차 같고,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많이 궁금해 하실 부분이 이 부분인 것 같아서 공임까지 산출을 해가지고 총 정비에 들어가는 비용을 한번 뽑아보려고 합니다. 이미 지금 도색은 견적이 어느 정도 나왔었죠.
중고를 사용해서 한다고 해도 이천오백은 넘지 않을까 싶어요.
페이톤 기반이기 때문에 페이톤 십이 기통짜리로 지금 공임을 산정해 놨어요. 자, 보시죠. 자, 이거는 정품가로 한번 뽑아봤어요. 정말 여기서 좀 큰 거만 볼게요. 큰 거만. 자, 에어쇼바가 하나에 거의 오백만 원 돈이에요. 그죠? 그리고 테일 램프가 거의 근 사백만 원 정도 하고요. 그 다음에 뭐 하체들도 좀 생각보다 좀 많이 비싼 편이에요. 막 오십만 원, 칠십만 원 막 이러죠, 하나에. 그 다음에 배기온도 센서는 생각보다 싸네. 팔십팔만 원이고요. 디스크도 한 짝에 백만 원씩 하네요. 지금 이렇게 부품들을 쭉 뽑아봤는데 부품 가격은 지금 삼천만 원이 좀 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작업 시간, 페이톤 십이 기통으로 엔진 탈부착과 엔진 rebuild를 뽑아 놓은 거예요. 시간은 여기 나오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보통 공임이 팔만 원에서 십오만 원 사이가 돼요. 시간당 공임이. 그러니까 그거는 뭐 업체의 사정에 따라 틀릴 수도 있고 서비스 센터나 뭐 이런 것 때문에 틀릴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기술자의 그 기술 난이도, 그 다음에 작업 난이도에 따라서 많이 틀려지는 거라 공임 산정이 이게 굉장히 애매한 부분이에요. 그 다음에 소비자들도 이게 많이 불만, 불만이 많으실 거고. 그런데 제가 보통 계산하기 쉽게 십만 원으로 했어요. 시간당 공임 십만 원. 그럼 계산하기가 굉장히 쉽겠죠. 자, 그러면 엔진 탈부착, 엔진을 탈거하고 부착하는 데만 벌써 지금 거의 이십오 시간이에요. 이십사 점 오죠. 이십오 시간 칠게요. 그리고 Complete engine rebuild, 이게 사십오 시간이에요. 그러면 칠십 시간이에요. 칠십 시간. 칠십 시간 곱하기 십만 원. 자, 공임은 칠백만 원 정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다른 거 뜯으면서 더 추가될 수 있지만 일단 제가 대략 칠백만 원, 제가 봤을 때는 칠백에서 천 정도를 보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아마 정비비는 사천만 원 정도가 나올 겁니다. 사천만 원 정도. 그 다음에 지금 도색 쪽에 이천만 원 나왔죠. 그럼 지금 총 육천만 원이라는 금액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어, 차량을, 이런 차량을 사게 되면 정말 비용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는 경우가 생겨요. 뭐 차가 천이백만 원이면 누구나 살 수 있는 금액입니다. 뭐 아반떼 중고를 사도 뭐 그 정도 하는 금액이니까. 근데 하지만 유지관리가 힘들고, 고장나면 수리 기간도 오래 걸리고, 그 다음에 부품이 없으면 뭐 영국에서 와야 되거나 뭐 독일에서 오거나 뭐 보름 한 달씩 걸리는 부품들도 있고요. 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차를 사실은 사는 거를 추천드리질 않아요. 그 다음에 이런 차를 사면 어떤 위험성이 있고 어떤 피해를 보시는지 제가 설명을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부품이랑 공임이랑 그 다음에 도색비랑 이렇게 해서 한번 뽑아봤어요. 총 제가 봤을 때 육천만 원 정도의 돈이 들어가야 정상적으로 차가 깔끔하게 수리가 될 것 같아요. 지금 보면 천장 우는 거랑 뭐 자지구랑 건 들어가지도 않았어요. 지금 그렇게 부품이 많이 들어가요. 그 다음에 제가 벤틀리 전에 한번 지티씨였는데 탑이 안 열리는 고장이 있었어요. 그거 센서 하나에 사백팔십만 원이었거든요. 센서 두 개가 고장났어요. 센서 부품값만 천만 원 정도 했습니다. 그것처럼 수리비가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도 독일 삼 사, 비엠 벤츠, 아우디는 좀 덜 들어가는 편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좀 이런 것들을 감안하셔서 차를 구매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잘 준비해 볼 테니까 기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